안녕하세요. 언덕밑에 하얀집입니다. 오늘은 주머니감이 이렇게 한 장이라 안쪽 박음질 공정이 한 번이라도 덜 들어가서 조금 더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바지 주머니 만드는 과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주머니감의 손등감과 이 손바닥감이 서로 이어져 있는 상태의 패턴을 사용해서 저는 지금 주머니감을 좌우 대칭으로 두 장 지금 재단을 해 놓은 상태고요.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바지 주머니 패턴이 주머니 손등감과 이 손바닥감이 따로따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패턴이라고 할 때에는 주머니 이 손등감을 이 손바닥감 쪽에 이렇게 뒤집어서 앞쪽에 서로 맞닿게, 안쪽이 서로 맞닿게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이 아래쪽 부분이 라운드일 경우에는 이 부분을 직선으로만 수정을 해주셔서 이 전체 테두리 해서 두 장 좌우 대칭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입어서 왼쪽 부분 바지 앞판의 봉제 과정으로 소개해 드릴 거고요. 자, 바지 주머니감을 바지 앞판에 겉면끼리 이렇게 포개 놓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주머니감이 지금 안쪽 부분이 보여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겉면끼리 포개 놓은 상태에서 주머니 입구 부분 박음질 할게요. 주머니 입구 박음질하고 난 후에 이렇게 안감 쪽으로 주머니감을 이렇게 넣어줘서 주머니 입구 부분을 들뜨지 않게끔 상침을 한번 잡아줄 건데, 그 전에 상침선이 좀 더 똑바르게 될 수 있게끔 다림질로 이 입구 부분을 조금 선을 잡아줄게요. 그래서 자, 안감 쪽으로 이렇게 주머니감과 몸판을 펼쳐놓은 상태에서 이 주머니감 쪽으로 시접을 다려주세요. 한번. 그리고 주머니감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넣어서 이 끝선을 박음질선에 맞게 다림질 한번 더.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기왕이면 해주시면 나중에 이 선, 끝선을 깔끔하게 잡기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 기왕이면 이렇게 다림질로 끝선 잡아 놓고요. 다림질 후에 이 주머니 입구 상침해 줄게요. 저는 이 커버가 있어서 주머니 입구 커버 사용해서 상침할게요. 바지를 안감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주머니감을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대로 요 아래쪽 부분만 박음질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끝쪽 부분에서 쭉 오면은 자연스럽게 이 중간선이 잡히겠죠. 그래서 이 끝쪽 부분, 접힌 선 끝쪽 부분부터 박음질 할게요. 모든 박음질 시에 시작과 끝부분은 되돌아박기 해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이게 자동 사절 미싱이라 그냥 그대로 하는 거고, 되돌아박기 시작과 끝부분 박음질 꼭 해주세요.
자, 이렇게 아래쪽, 그 다음에 오버록. 주머니 아래쪽 오버록 해주고 난 다음에 이 길게 빼놓은 오버록 줄은 묶어서, 이건 그냥 제가 하는 방식이에요. 시접 정리, 실 정리 알아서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보여지게 매듭을 해주시면 이렇게 해서 주머니감이 들어갔을 때 이 매듭이 안쪽에 있으니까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없어요. 이 부분도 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 상태로 두고 이 상태에서 겉면 쪽으로 이렇게 돌려보면 벌써 주머니가 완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자, 이제 옆쪽 가박음. 가박음 시에는 땀수를 넓게 해주시면 좀 더 빨리 박음질 하실 수 있어요. 위쪽 잡아줄 때는 자, 이렇게 평평하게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갖고 와서 이렇게 해주시면 겉쪽, 안쪽 부분, 이쪽 공정이 없으니까 엄청 빨리 돼요. 그죠? 초간단한 바지 주머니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